최근 한국 연예계는 트로트 가수 영탁과 관련된 사건으로 큰 파문을 일으켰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의 논란을 넘어 언론의 도덕성과 기자들의 책임에 대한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며 사회적으로 큰 화제를 모았다. 그 중심에는 영탁을 대상으로 허위 정보와 부정적인 기사를 지속적으로 작성한 기자가 있었다. 이 기자는 그가 작성한 기사가 사실이 아님을 인정하고 공개적으로 사과문을 발표하며 대중의 집중을 받았다. 그러나 이 사과문이 단순히 기자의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그친 것이 아니라 언론의 신뢰도와 대중인물에 대한 언론인의 책임을 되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영탁은 이번 사건으로 인해 심각한 정신적 압박을 받았다. 트로트의 거장으로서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이미지와 경력이 단순히 한 기사의 잘못된 정보로 인해 위협을 받았고 그로 인한 여론의 압박도 극심했다. 그의 팬들 또한 영탁을 향한 끊임없는 비판과 공격에 깊은 상처를 입은 모습을 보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탁은 대중 앞에서 침착하고 침묵을 지키며 자신을 보호할 방법을 찾아야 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영탁의 마음은 더 깊은 고민과 갈등에 휘말렸으며 그는 자신의 명예와 경력을 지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었다. 영탁이 직접 보낸 편지에서 그 기자는 자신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며 사과의 뜻을 전했다. 그는 자신이 작성한 기사가 허위였음을 인정하고 이로 인해 영탁에게 심각한 상처를 입혔다는 점을 고백했다. 저 때문에 영탁이 겪었던 일을 생각하면 부끄럽습니다. 저는 돈을 맹목적으로 쫓아 양심과 직업윤리를 잊었습니다. 라는 기자의 고백은 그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명백히 윤리적으로 잘못된 길을 걸었다는 자각을 보여주었다. 이 기자는 사과의 의미를 더하기 위해 영탁의 소속사에 자신이 작성한 기사의 녹음 파일을 제공하며 향후 같은 행동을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이는 기자로서의 도덕적 책임을 직시하고 개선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진전이었다. 영탁은 기자의 사과를 받아들였지만 그 사건에 대한 반성은 단지 기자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았다. 영탁은 자신이 겪은 고통을 통해 대중과 언론인들에게 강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는 언론의 신뢰도와 정확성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대중인물에 대한 기자들의 책임을 명확히 했다. 영탁은 팬들과 대중에게 이번 사건이 저에게 큰 상처를 주었지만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전하며 이번 일을 음악과 예술을 통해 극복할 것임을 다짐했다. 팬들은 그의 용기와 강한 의지를 응원하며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그를 지지하는 메시지를 이어갔다. 영탁의 팬들은 그를 향한 지지의 메시지를 끊임없이 보내며 그가 겪은 어려움을 이해하고 위로해 주었다. 이들의 지지는 영탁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자신이 겪은 고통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예술에 대한 열정을 불태우기로 결심했다.
팬들의 지지 속에서 영탁은 다시 한번 자신의 음악과 미술 프로젝트에 집중하며 그 누구도 그를 꺾을 수 없음을 증명할 기회를 찾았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음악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끝없이 응원할 것이다. 이 사건은 기자들에게도 큰 교훈을 남겼다. 정보의 정확성과 공정성을 최우선으로 삼고 그들이 다루는 정보가 대중인물에게 미치는 영향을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상기시켰다. 기자들이 제시하는 정보는 단순한 사실 전달에 그치지 않고 그 정보가 사람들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 일부 언론사들은 기사의 검증 절차를 강화하며 사실 확인을 철저히 하도록 노력하고 있다. 또한 이를 통해 언론인들이 더 나은 윤리적 기준을 세우고 경험을 공유하며 진실을 지키는 데 기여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이번 사건은 영탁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었다. 사람들은 언론에 의해 제공되는 정보가 어떻게 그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정보가 왜곡되었을 때 어떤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에 대해 더욱 깊은 고민을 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은 기자들이 다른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때 그들의 행동에 대해 더 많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특히 대중인물들에 대한 보도가 잘못될 경우 그들의 이미지와 정신적 안정에 큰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이다. 영탁은 이 사건을 계기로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예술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할 것이다. 그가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으며 그의 팬들과 더욱 깊은 관계를 맺게 되는 과정은 그 자체로 감동적이다. 팬들은 언제나 그가 어떤 시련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변함없이 응원할 것이다. 이번 사건은 결국 진실과 정의가 항상 승리함을 입증한 사례가 되었으며 이는 모든 이들에게 큰 교훈을 주었다. 한편 최근 김준호와 김지민의 사랑 이야기가 조선의 사랑꾼에서 펼쳐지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그들의 달콤한 신혼생활은 사랑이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일상 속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음을 보여준다. 김준호와 김지민은 그들의 사랑을 통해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진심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단순한 드라마의 한 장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실현될 수 있는 사랑의 본질을 일깨워주고 있다.